안녕하십니까, 먹두리 백성화입니다.
셋째 백성열입니다.
안녕하세요, 바른생활입니다.
자, 오늘은 날씨가 쌀쌀하니 이제 추워졌습니다. 그 청국장, 청국장에 이 갈치하고 계란말이, 계란말이를 또 이쁘신 분이 와가지고 이렇게 탁 해줬네요. 아, 누군지 아시겠죠? 말 안 해도. 오늘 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준식아,
퍼. 청국장,
많이 퍼줘라.
청국장이 끝내줍니다. 아, 뜨거워. 우리 어머니는 청국장에다 고기를 안 넣어요. 근데 저는 고기를 넣습니다. 그래서 고기를 넣어서 먹으면 <laughs> 그 청국장이 그 새로운 맛이 있습니다.
형이 먼저 넣어버렸지.
아주 맛있는 고기 반찬도 고기 반찬. 어, 괜찮아 괜찮아. 이순신 장군이 그랬잖아. 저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있다고 그랬잖아. 근데 여기 아직 젓가락 많아. 이야, 보이시죠? 엄청 맛있, 맛있습니다. 제가 아침에 시식을 해봤습니다.
드시죠 형님. 드시죠 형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한 가지 이 숟가락이 마음에 안 들어.
응?
왜?
맛이 이런 맛이 나네?
왜? 고기 들어갔잖아 청국장이.
고기가 어딨어요?
그렇죠.
이게 고기야.
여기 고기야.
아, 얇게 얇게 썰어진 거?
음. 겨울에 하얀 눈 내리고 바람 불 때 이거 청국장 한 그릇 딱 먹으면 기가 막히죠.
준수가 계란말이 뭐 들어간지 알지? 먹어보면. 안 먹어봤냐?
오, 안 먹어봤어요?
먹어봐, 안 먹어. 좀 많이 들으네.
뭐뭐 들어갔어요?
먹어봐.
딱 보면 모르냐?
네가 먹어봐.
양파.
계란, 청양고추, 양파, 당근, 그리고 정성과 사랑이 가득 들어있구만.
제일 중요한 것도 들어갔어요. 계란.
근데 계란 말했잖아. 계란말이에 계란이 안 들어가? 아, 붕어빵에 붕어, 붕어 안 들어가지지. 그거 괜찮네. 계란, 계란말이에 계란 안 들어가게 할 수 있나?
밀가루 하면 돼요.
타줘, 타줘 알. 계란 안 들어갔잖아.
그것도 계란이지 뭐.
닭게 해서 계란인 거 타줘 알. 준수가 갈치도 하나 먹어. <clears throat>
맛있네. 아니, 조금만.
가운데 거 뼈는 빼야지.
아, 먹어봤는데 안 빼도 되겠더라고.
응.
음,
갈치를 통으로 먹어버리네. <laughs>
이제 가을은 가을이네.
이제 다 지잖아요.
단풍이네, 단풍.
이제 좀 있으면 겨울이요.
저 낙엽 엄청 떨어지잖아.
네.
좀 있으면 겨울이 아니고 이제 겨울 왔어. 금방 또 여름 와.
금방 지나가.
근데 희한하게 형, 그 고목나무 세 개 중에 맨 왼쪽이 제일 늦게 피고 이파리가 매- 제일 늦게 피고 제일 빨리 져.
그걸 오십 년 동안 살면서 그걸 모르냐? 그걸 왜 그러겠어?
햇빛을 제일 덜 받고 바람은 제일 많이 불고.
그렇지. 북쪽에 있는 데다가 차가 바람을 제일 먼저 막아주고 제일 거시기니까.
아니 그 다른 데는
저거는 딱 세 그루가 있잖아. 저런 데는 계속 이어져 있고. 다른 데도 가봐. 수커리도 제일 바람 타고 그런 데는 먼저 저게 먼저 거시기 뭐야 단풍도 들고 제일 나중에 또 잎사귀가 나와. 그래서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 큰 사람 덕은 봐도 큰 나무 덕은 못 본다고. 뭔 말인지 알지?
몰라요.
사람이 큰 사람, 큰, 큰 사람은 나한테 이렇게 도움을 주고 이렇게 하는데, 큰 나무는 밑에 있는 나무들을 뿌리고 뭐 다 죽여버려 그냥.
응. 응.
사람들이 산에 올라가면 칠부능선 뭐 이 정도 가면은 큰 나무들만 있고 밑에는 없어. 싹 잡풀 그런 것만 조금씩 있지. 왜? 햇볕 때문에 나무가 적어갖고 햇볕을 못 보면 이파리에서 햇볕을 보고 광합성 작용을 해야 되는데 그 짓을 못하니까 죽는 거예요. 도태당하고. 사람도 똑같아. 이게 열심히 살아요. 열심히.
그래서 사람들이 열심히 살잖아요.
음. 남 욕하지 말고 열심히. 저 나무들도 살라고 얼마나 그러겠어. 영양분을 조금이라도 더 먹으려고 가지도 이렇게 피지. 그 다음에 뿌리도, 뿌리도 펴. 그래서 자기가 떨어지는 그 이파리 있지.
그 뿌리가 옆으로 다 땅속으로 다 번지는 거 아니에요?
그걸, 그래요. 그래갖고 그 영양분을 먹고 또 크는 거예요. 계속. 근데 공원에 가면 나무, 느티나무들 막 큰 놈들이 있는데 다 상태가 안 좋잖아. 왜 그런지 알아? 그 밑에 이파리가 다 쓸어버린 게 그래요.
형, 형 지금 짧게 짧게 질문하고 형한테 길게 답변을 하고 하고 있잖아 계속.
영양가. 누가?
지금 지금 다 먹었다고.
다, 다 먹어버리냐. 말, 말식기는.
형 밥 더 줘요?
나 청국장
얼마나요?
많이 줘.
팍 한번 퍼줘. 팍. 국물 한 번 더. 됐어. 됐어, 됐어.
형 많이 드세요.
퍼줘.
국물?
응, 국물하고 건더기하고 같이. 됐어. 됐어.
많이 드세요.
응. 너도 많이 먹어.
나는 좀만 먹어요.
이것도 청국장 어머니하고 또 이거 찌는디, 아이고.
두부를 많이 먹으래요.
콩이지, 콩.
네.
두부 뭘로 만드는지 알지?
두부요?
응.
콩.
응. 청국장 뭘로 만들어?
청국장으로 만들죠. 뭘로 만들어? 콩?
응.
응. 청국장도 콩.
메주?
어.
메주콩이야, 다.
같이 맛있네.
엄청 맛있구만. 갈치 많이 먹어도.
계란은?
걔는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네.
아,
근데 청국장이 어디 좋은 거예요?
어?
청국장이 어디 좋은 거예요?
몸에.
암.
암.
이 발효, 발효식품이 원래 암이죠, 암. 암적인 존재들한테는 아주 좋지. 더 이상 뻗질 않으니까. 아이고, 잘 먹었다. 이거 진짜 맛있다.
꼬들꼬들하니 베어 먹어버려야 되네. 그래서 꼬들빼기인가 봐요.
왔다. 잘 먹었네.
진짜 맛있네.
대파김치도 큰 걸로 담아야 톡 쏘는 맛이.
죽여줍니다.
어?
아니에요.
여기 밖이야.
네?
밖이라고.
예.
이렇게 이런 데서 이렇게 바람 불고 이런 데서 밥 먹으면 밥맛이 없을래 없을 수가 없어.
땀은 나.
땀 안 나요.
어?
옛날에
땀 땀은 나. 어.
옛날에 일하고 논이나 들에서 이렇게 탁 해가지고 먹어봐야 일하고 땀 뻘뻘 흘리고, 육체노동은 기본으로 해야 돼. 기본으로.
제가 아는 사람이 있는데 일이 좋대요.
옛날부터 그잖아. 일하지 않는 자는 먹지도 말라고.
근데 아버지가 그러잖아.
얼, 얼마나 그러겠어.
내가 아침 안 먹고 일을 했더만 뭐들로 일을 하냐고.
맨날 술 처먹고 그런 사람들 봐봐. 일 안 하고.
<laughs> 그냥
너는 일을 열심히 하고 먹잖아. 그 상관이 없어 그런 건. 근데 일을 안 하고 맨날 술이나 처먹고 띵가띵가 하는 놈 그런 놈 되지.
아따.
열심히 하고 먹는 거야 뭐 내가 뭐 피로하니까 한 잔 먹고. 응. 자, 오늘은 이 가을 하늘에 어, 우리 집 옥상에서 청국장하고 이렇게 계란말이까지 다 이쁘게 해줘서 맛있게 아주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부자 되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잘 먹었습니다.